안녕하세요, Escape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제 캐릭터가 메고 있는 돈가방, 이 돈가방을 얻는 glitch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돈가방을 획득하기 전에 돈가방을 착용할 옷을 꾸며주세요. 저는 미리 꾸며놓은 이 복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복장 저장하는 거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총기상점 아뮤네이션에 방문해서 낙하산을 구매해줍니다. 자, 잠깐 여기서 낙하산 가방 탭으로 이동해 이스라엘 낙하산 가방을 구매하고 착용해주세요. 자, 앞으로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저걸 꼭 저렇게 해야 하나 싶으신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최대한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방법이니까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 그냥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스라엘 낙하산 가방 같은 경우는 과거 돈가방을 얻는 glitch를 위해서 사용되었던 그런 낙하산 가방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낙하산 가방 일단 사고 착용해주세요. 그 다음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테러바이트를 소환하고 내부로 이동해줍니다. 그 다음 터치스크린에 다가가 이 키를 눌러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의뢰인 작업을 눌러 강도 현장 미션을 실행해줍니다. 강도 현장 미션은 시작 후 다시 터치스크린에 접속하셔야 하고요. CCTV를 이용해 강도들과 경찰들이 싸우고 있는 현장을 찾아야 합니다. 현장을 찾았다면 마우스를 왼쪽으로 이동하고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ESC키를 눌러서 이제 화면에서 나가줍니다. 그리고 테러바이트에서 나간 다음 헬기나 오프레서 마크2와 같은 공중이동수단을 소환해 탑승해주세요. 그 다음 미션 지역으로 이동해 경찰과 강도들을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은행 안으로 들어가 남은 적들을 처리해주고 돈가방을 획득해주세요. 그러면 캐릭터가 돈가방을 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공중이동수단에 탑승해 경찰 수배를 벗어나주세요. 레스터의 지명수배 해제 능력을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이제 노란 원에 들어가 미션을 완료하기 전에 공중이동수단에서 뛰어내려 낙하산을 펼치고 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노란 원에 다가가 미션을 완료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돈가방이 사라졌죠? 정상적인 것이니 당황하지 마시고 아까와 같이 공중이동수단을 소환하고 탑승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뮤네이션으로 이동한 후 현재 낙하산이 있던 없던 낙하산을 구매 혹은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상호작용 메뉴 스타일, 낙하산, 낙하산을 사용으로 변경해주세요. 그 다음 또 한번 공중에서 뛰어내려 낙하산을 펼치고 착지를 하면 낙하산 가방을 벗고 돈가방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복장 저장 방법이 남았습니다. 돈가방을 메고 있는 경우 복장 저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돈가방이 사라지는 순간을 이용해 저장을 하는 glitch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베스푸치 해변의 가면가게로 이동해 공중이동수단을 탑승하고 뛰어내리면서 낙하산을 이용해 가면가게에 정확히 착지를 하고 낙하산을 완전히 벗기 전에 E키를 눌러 구매 화면으로 진입해 주어야 합니다. 구매 화면 진입을 성공하셨다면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 복장 저장을 꼭 해주세요. 그런데 아직 돈가방을 메고 있지 않은 모습이죠. 자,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상호작용 메뉴를 여시고 스타일로 들어가 자신이 방금 저장한 복장을 불러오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돈가방이 로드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돈가방을 메고 있는 상태에서는 다른 복장으로 변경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복장을 착용하고 싶으실 땐 캐릭터를 한번 사망하게 한 이후에 리스폰하게 되면 돈가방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돈가방이 사라진 상태에서 다른 복장을 선택하시면 정상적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돈가방을 얻는 glitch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 정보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